자, 해볼게. 문제 풀어볼게. 진짜로. 자, 첫 번째 보면은 방금 설명한 거니까 한 거부터 하자, 얘들아. 한 거부터. 자, 빈칸을 푸는 방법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빈칸에 있는 문장부터 먼저 읽어. 그 빈칸에 있는 문장부터 읽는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말한 대로 A, B, A, B 이 구조를 만들려면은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첫 번째 단계야. 첫 번째 단계. 요거 뭐냐면은 16번이에요. 테스트 3의 16번 보세요. 테스트 3의 16번. 테스트 3의 16번. 자, 그리고 너네 그 빈칸부터 읽는 거 중에 하나는 <clears throat> 다 그런 건 아니야. 다 그런 건 아니고 빈칸을 읽고 답이 위에 있을지 아래에 있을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좀 고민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빈칸을 처음에 읽고 그 다음에 원래는 맨 위로 가서 쭉 이렇게 읽어가면 돼. 읽어가면 되는데 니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편한 대로 해. 잘 봐. 인간과 마찬가지로, 자, 인간과 마찬가지로 social animal, 사회적 동물들은 행동합니다. In ways that, 이러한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자, 다시 인간과 마찬가지로 사회적 동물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라고 했지. 자, 찾아야 될 정보가 뭐야? 이러한 방식으로 행동한대. 누가 행동한대? 보니까 사회적 동물은 빈칸한 방식으로 뭐한대? 행동한대. 그러면 머릿속에 뭐 찾으면 되니? 아, 사회적 동물이 어떻게 행동하지를 찾으면 되는 거야. 그지? 그 첫 번째 targeting이지. 자, 그럼 봐봐. 그 다음에 보면은 너네 여기다 한 밑줄 쳐봐. Male baboon, wolves and wild dog, gibbon and chimpanzee, 그 다음에 dolphin. 여기다 네 개에다 밑줄 쳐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려줄게. 찾아서 밑줄 쳐봐. 쳤어? 자, 적용하는 방법 알려줄게. 사회적 동물이 조금 더 큰 개념이지. 동물들이 큰 개념이지. 동물들의 종류에 뭐 있어? Male baboon. 아래 나왔지, 무슨. 개코 원숭이. 개코 원숭이 잘 봐, 얘들아. 요거 나온 다음에 여기에 for example은 없지만 선생님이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면은 하위 개념이 나오면 이거 뭐의 시작이라 했어? 예시의 시작이라고 했지. 맞아? 예시지? 그러면 얘가 예지. 그러면은 얘를 A로 잡고 여기를 B로 잡을게. 그러면 male baboon이 당연히 A지.
그럼 얘가 한 행동은 뭐야? 요 초록색이 B지. 그럼 얘가 무조건 여기 답이라고. 이해됐어? 어. 자, 우선 들어봐. 두 번째로 social animal 중에 하나가 wolves, 늑대랑 개들이지. 그럼 얘가 A지. 그럼 얘네가 한 행동, 얘가 B지. 됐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A고 얘가 B, 얘가 A고 얘가 B지. 됐니? 근데 예시가 4개 나왔잖아. 그럼 4개에 뭘 찾으면 돼? 공통점을 찾으면 공통점이 여기 답이겠지. 납득됐어? 그렇게 풀면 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4개의 예시가 자기가 해석이 안 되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넷 중에 뭐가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넷 중에 하나라도 되면은 그 하나가 어차피 공통점이니까 무조건 답이겠네. 뭔 말인지 이해돼? 자, 봐봐. 첫 번째, male baboon이 뭐 했어? 위협했어. 뭐를? 포식자들을. 그리고 커버해줬어. 뭐를? 후방을. 뭐 할 때? 그 troop, 걔네 무리들이 후퇴할 때. 자, 첫 번째 예시는 뭐야? 후퇴할 때 자기 무리들을 보호해줬다야. 근데 만약 모른다 쳐. 해석이 좀 어려워서 단어가. 자, 두 번째 봐봐. 자, 늑대랑 강아지가 있어. 얘네가 take meat back to member. take 가져와. 뭐를? 고기를. back 다시 누구한테? 자기 멤버들한테, 우리 멤버한테 내가 고기를 갖다 주는 거야. 그래서 not present. 근데 있지 않았던, 뭐 할 때? 그 죽일 때 있지 않았던 그 멤버들한테 내가 뭘 갖다 줘? 고기를 이렇게 갖다 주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얘들아. 사회적 동물 중에 지금 예시가 나왔고 예시 중에 뭐 나왔니? 뭐 나왔어? 자기의 동료한테 고기를 갖다 준대. 그럼 뭐 하는 거야? 남을 도와준 거지. 이해됐니? 남을 도와준 거잖아. 자, 그 다음에 확인하려고 그 다음에 아래 가보니까 이번에는 침팬지랑 gibbon이 있는데 얘네가 음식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근데 얘네가 will, 곧 in response to gesture, 어떤 제스처에 응답을 하면서 share, 나눠준다. 나눠준다 그들의 음식을 누구한테? 다른 멤버한테. 어떤 멤버야? 그들의 그룹에 있는 멤버한테. 또 뭐 나왔어? 남을 도와준다 라는 예시지. 셋 중에 하나만 해도 답은 나올 것 같은데? 그 다음에 dolphin은 마지막에 돌고래는 support, 도와줘. 누구를? 다른 아프거나 부상당한 dolphin을 도와줘. 뭐밖에 안 나왔어? 남을 도와준대. 뭐에서? 수영에서. 어디에서? Under them, 그들 아래서. 몇 시간 동안. At a time, 시간에. 그리고 pushing them, 밀어줘. The surface, 어디로? 표면으로. 그래서 뭐 하도록? 걔네가 숨을 쉴 수 있도록. 뭐밖에 없어 얘들 나온 게? 도와줘. 사회적 동물들 예시 4개 다 뭐밖에 없니? 남을 도와준다지. 그러면 얘가 답에 대한 기준이지.
맞니? 그럼 얘랑 가장 비슷한 게 무조건 답인 거야. 자, 1번 보세요. 1번 해석해 볼게. The abuse their dominant position. 여기다 밑줄 쳐봐. 그리고 X 쳐. Abuse their dominant position. 일단 abuse가 뭐야? 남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남을 괴롭히는 거야. 자, abuse, 남용하는 거야. 그들의 지배적인 위치를 남용한다. 그래서 남을 괴롭혀. 그런 얘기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럼 안 나온 내용은 우선 X야, 무조건. Abuse 보자마자 X 하겠다. 왜? 우리는 답의 기준이 뭐야? 도와준다. 그럼 도와준다랑 가장 비슷한 게 무조건 답이라고 했잖아. 자, 이번에 are unintentionally damaging. damaging 보자마자 X. 얘들아, damage는 무슨 말이야? 남한테 피해를 입히는 거지. 그러면은 unintentionally, 의도하진 않았지만 비의도적으로 damage를 입힌다. 누구한테? 복지에. 누구의 복지에? 다른 멤버의 복지에. 그러면 이게 도와주는 거야, 해치는 거야? 해치는 거잖아. 그럼 얘 반대잖아. 얘 때문에 X라고. 이렇게 골라내는 거야, 니네가. 빈칸 어려워? 기준 잡고 걔랑 가장 비슷한 거 가면 되잖아. 3번에 affect, 영향을 준다. 뭐를? 어떻게 다른 동물이 반응하는지, 어디에서? 그들의 일반적인 환경에 대해서. 다른 동물들의 어떤 반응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 나왔어? 다른 동물의 반응 보자마자 X. 자, 4번은 자, 4번 잘 봐야 돼. 4번 좀 헷갈려. Make their choices more beneficial. 자, 만들어 그들의 선택을 좀 더 이득이 되도록. 여기까지 답이 아니야. 자, 천천히 생각해봐. 그들의 선택을 하는데 좀 더 이득이 되도록 해. 그러면은 남한테 이득 되는 거면은 to others 하면은 답이지. 그지? 그럼 답이야. 4번 답이야. 근데 여기 뭐라 써 있어? To themselves than anyone else니까 다른 사람 말고 자기 자신한테 이득이 되는 선택을 한다. 그러니까 이건 뭐 한 거야? 남을 도와주는 거야? 아니면 이기적인 거야? 이기적인 거지. 자, 특히 4번 같은 걸 주의해야 돼. 평가원에서 딱 반만 맞고 반이 틀린 선택지들이 많거든. 그래서 애들이 여기까지 읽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4번 안 되지? D 때문에. 자, 5번 봐봐. benefit. 이득이 되는 거야. 누구한테? 다른 멤버한테. 뭐에? 그룹에. 언제? At some cost. 비용을 치르거나 위험을 치르거나. 누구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위험한 상황에 처해서라도 뭐한대? 남을 도와준대. 남을 도와준대. 그래서 정답 몇 번이야? 그래서 5번이야.
이해됐니? 자, 봐봐. 내가 지금 처음 부분 읽지도 않았지? 그러면 내가 읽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읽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잘 봐봐, 니네가. 인간처럼 사회적 동물들은 이런 식으로 행동해 라고 했는데 아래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답의 위치가 위에 있겠어, 아래에 있겠어? 그냥 아래에 있다는 거 예측이 되잖아. 그럼 아래에서 찾는 거야. 근데 봐봐라. 니네가 만약에 멍청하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하고 해석을 계속 위에서 하고 있으면 뭐 하는 거야? 시간도 낭비하고 답도 못 찾는 거라고. 뭔 말인지 이해됐지? 그거 생각하면서 푸는 거야. 내가 하나씩 가볼게. 자, 요거 필기하고 요것도 같이 필기해. 아, A, B, A, B를 이렇게 찾았구나, 이 선생이. 그 다음 것도 내가 찾아볼게. 자, 이렇게 푸는 거랑 쭉 읽어서 푸는 거랑은 천지 차이야. 그냥 쭉 읽어서 풀 거면 학원 뭐하러 다녀? 이런 걸 배워가는 거야. 그 집 가서 꼭 연습해야 돼. 아, 씨, 그러네. 얘 때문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 됐다. 적어보세요.